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브롤볼 맵을 해볼 건데, 이 맵에서 무슨 brawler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. 일단 대릴로 해보자. 아, 나 레벨업 안 했건데. 제발 가운데. 오케이, 가운데주. 아, 왜 하필 8비트냐. 아우, 진짜. 아, 진짜 왜 하필 8비트야. 너 일로와. 궁만 채우자. 궁만. 궁만 이 자식아. 아. 안 돼, 이럴 수가. 굉장히, 야, 먼저 쥐가, 아! 와, 개빡쳐.
L3를 한번 알아봤고요. 자, 제가 또
너 일로와, 이 자식아. 아! What the fuck? What the fucking? Hey! 야, 너 거면 빨리 넣어, 이 자식아. 왜 이렇게 안 들어가? 너 좀 꺼줘봐. 나 타라한테 좀 가봐야겠어. 아우, 나 뚱뚱해서 못 들어가. 아우, 진짜. 아우, 나 진짜. 아우, 나 뚱뚱한 게 죄야, 무슨. 뚱뚱하면 안 돼? Shit. Shitty fucking. 너희 거기서 뭐해요? 야, 새끼들아, 나 혼자 개고생을 하는데 너희 거기서 뭐해? 꿀 빨아? 야, 나 스킵하려고 했는데. 아, 이거 못 나와가는구만. 에드걸! 에드걸로 가보자, 에드걸. 얘는 참고로 걸이 아닙니다. 모입니다. 나 트로피 몇 개를 떨구는 거네. 야, 발리 뭐야? 왜 가운데 발리야? 야, 나 나가고 싶어요. 아.
자, 두 명 떨궜죠. 미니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.
발리야, 오케이. 슈트 막. 죽어, 죽어, 죽어. 오케이, 나이트. 아, 들어갈까 말까, 들어갈까 말까, 아, 들어갈까 말까, 넣어버리기. 오케이, 딱 궁 빼고 넣었다. 나이트, 이거 완벽한 판단스. 응, 에모 한번 빼고, 완벽한 판단스. 와슛! 완벽한, 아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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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야, 이 새끼야, 일단. 나이트. 이거 어떻게 넣었지? 오, 딱 해놨을까요? 아, 나이트.
아, 나 8비트도 20랭크인데? 제발 가운데! 오케이, 가운데! 리코야라. 아, 제키. 아. 씨, 족같대. 아, 땅! 따, 너무나도 완벽해버렸구요. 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. 안 맞아버렸고. 최대한 시간 끌어. 겉도 너무나도 완벽. 아예 엘프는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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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어, 너는 나 몇 번 죽이는 거니? 네 목숨이 남아 돌아, 이 자식아. 죽여버려. 죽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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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디 있어, 이 새끼. 여기 있구만. 이 새끼가, 이 새끼가, 이 새끼가. 잘 뒤지세요. 너무나도 웃겨버리고, 이엔. 애플이야, 빨리 넣어. 그래, 끝날 때 되겠지? 트롤 아니겠지, 설마? 트롤 아니겠지, 이 자식아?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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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잠깐만, 나 블루 몇 판을 이겼는데 영상을 안 켜고 있어. 이게 무슨 말이야, 막걸리야? 다시 우리 집에 콜트가 냈다. 빨리 콜트 가져 쓰고 뚫어버리고. 아, 그걸 못 맞추니? 야, 쉣 빡. 야, 야, 나도 뚫어줘. 나도 뚫어줘. 야, 과자 3개 가지고 뭐 할 거야? 한 개만 쓰게. 가죽도 저작이래. 그럼 돈으로 줘. 나 있다. 야, 이 자식아. 이게 말이야, 막걸리야. 가자. 아. 나의 또. 야, 이렇게 물어보러 가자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아, 안 괜찮아. 안 괜찮지. 역시 난 거짓말을 못해.
응, 안 아파? 아프네. 미안해. 가자, 뿅. 아! 너 미안해. 아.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일주일째 신규, 아니, 2주일째 신규 브롤러를 못 뽑고 있는 똥손 앙캉태 TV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. 나 있다! 뭐가 할래, 맞아. 봉쇄. 아, 봉쇄. 아, 나 있다. 꼬라떼. 아, 꼬라떼. 아! 제발! 아! 이걸 막히다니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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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일로와, 이 자식아. 일로와. 안 돼! 우와, 이걸? 아니, 저 뽑고 바보잖아. 죄송합니다. 바보. 어! 나이다! 아, 나이다! 하드 캐리! 응, 봉쇄야. 응, 봉쇄야. 봉수네. 봉수는 또 어떤 년이야? 궁 써봐. 이런, 못 넣어버렸구연. 야! 괜찮소. 아까 포코는 엄청난 기회에서 포코는 안전한 상황에서 골을 넣지 못했다. 뽕세 뽕세. 안 내가 간다. 뽕세. 결국 두 골을 다 넣어야 성이 찰 것 같아. 뽕세. 아! 성이 차지 않았어. 하지만 이겨서 기분 좋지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